원장님, 온몸이 쑤시고 아파서 검사를 수십 번 해봤는데 아무 이상이 없대요. 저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가족도 친구들도 저보고 너무 예민해서 그렇다네요. 저도 이런 분들을 뵐 때마다 마음이 참 아픈데요. 그만큼 스트레스 때문에 우리 몸과 마음의 자동 조절 시스템, 즉 자율신경계가 고장난 분들이 급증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이 자율신경실조증에 대해서 제대로 그리고 아주 쉽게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자율신경실조증, 이름만 들으면 정말 어렵죠. 하지만 쉽게 생각하세요. 우리 몸의 자동 조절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상태, 그게 바로 자율신경실조증입니다. 심장이 뛰는 것, 소화를 시키는 것, 밤이 되면 잠이 오는 것까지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알아서 돌아가게 만드는 것이 이 자율신경계의 역할입니다. 자율신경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교감신경은 활동하고 긴장하고 파이팅하는 역할, 즉 우리 몸을 비상 모드로 만듭니다. 부교감신경은 쉬고 이완하고 회복하는 역할, 즉 우리 몸을 안전 모드로 돌립니다. 원래는 이 둘이 마치 시소처럼 균형을 이뤄야 건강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과도한 스트레스, 부족한 잠, 지속적인 정신적 긴장이 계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교감신경은 과도하게 흥분하고 부교감신경은 억제됩니다. 이 균형이 깨진 채로 오래 지속되면 우리 몸은 만성적인 비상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전반적인 조절력을 잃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자율신경실조증의 핵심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신경질환이 아니라 몸 전체의 기능적 이상 상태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율신경실조증이 무서운 건 증상이 너무나도 다양하고 복합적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바로 병원 가서 검사해도 뚜렷한 이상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환자분들은 분명히 너무 힘든데 의사 선생님께는 별 이상 없네요, 신경성 같아요 라는 말을 듣기 쉽죠. 그런데 이 증상들은 우리 뇌가 보내는 아주 중요한 경고 신호입니다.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자율신경실조증의 증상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제가 여러 가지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머리 신경계 증상으로 머리가 무겁고 멍하다, brain fog도 있고요. 만성 두통, 어지럼증도 포함입니다. 두 번째, 심장 호흡기 증상으로 이유 없는 가슴 답답함, 심장 두근거림, 빈맥이 나타나고 숨이 막히기도 합니다. 세 번째, 소화기 증상으로 복부 팽만감, 소화불량 설사 또는 변비가 반복되는 과민성 대장 증상이 나타납니다. 네 번째, 전신 증상으로 손발 저림, 손떨림, 목에 뭔가 걸린 듯한 이물감, 안구건조증, 입마름, 얼굴이 화끈거리는 상열감.
특히 이 증상들은 스트레스가 과다한 직장인, 중년 여성, 심지어 입시 스트레스가 많은 중고등학생들에게도 많이 나타납니다. 또한 공황장애, 불안장애, 만성불면증 같은 신경정신과적 문제와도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밤에 잠을 못 자서 교감신경이 밤새도록 깨어 있으면 뇌와 몸이 회복할 틈이 없습니다. 결국 낮에는 만성피로, 무기력증, 감정 기복, 집중력이 떨어지는 악순환이 이어지는 것이죠. 자율신경실조증은 단순한 신경증이 아니라 뇌신경의 전신적인 과민 반응입니다. 그러니 치료의 핵심은 단순한 생활 습관 개선을 넘어 뇌의 회복력을 키워주는 데 있습니다. 몸을 쉬게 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뇌가 스스로 이제 안전하다는 신호를 인지하고 불안한 비상 모드를 해제하도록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것은 아닐까 하면서 자책하지 마시고요. 감정을 고스란히 받아들이는 시스템이 지금 과부에 걸린 것뿐입니다. 자율신경실조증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지만 꾸준한 노력과 때로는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반드시 회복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필요하다면 언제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